그러면 일단 좀 구독자들이 주로 올림픽파크 포레온에 거주하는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주택을 갖고 있거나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재테크, 부동산을 활용한 재테크에 관심이 많단 말이야. 그러면은 이런 전제하에서 이제 일 주택자가 됐어. 특히 이제 뭐 올림픽파크 포레온에 거주하기 시작했다고 생각해봐. 매매해서 여기 이제 주거를, 실거주를 하고 있는데, 근데 이제 재테크를 더 해서 이제 부동산으로 좀 더 뭔가를 하고 싶단 말이야. 그럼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는 추천하는 전략은 무엇일까? 한 주택은 하나고, 한 현금은 한 오억 정도 있다고 볼게.
그럼 일단 빚을 갚아야지. 일단 빚을 갚고,
<laughs> 아, 빚을 안 갖고, 어, 그거 생각이 되게 의외인데?
음.
아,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. 빚, 여기 어차피 금리가 정해져 있고 만기 기니까 현금 뒀다가 그걸로 한- 한탕 쳐가지고 많이 벌어서 이거 빚 갖고 나 부자 될게, 이거 안 되는 전략인가?
음, 근데 올림픽파크 포레온 조합원이 아니고 그때 이제 입주를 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젊은 사람들이 많을 거고, 아마 저기 현금 오억이 없고 오히려 대출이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을 거야.
음, 당연히. 음. 빚이 있겠지. 어, 어, 어. 음,
그래서 이제 빚을 갚으라고 이제 농담처럼 얘기를 한 거고, 여기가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청약해가지고 이제 딱 들어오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내가 볼 때는 일단 빚부터 갚으라는 얘기는 어 그런 분들일수록 이제 막 기민하게 뭔가 어려운 걸 하기보다는 어 대출을 갚는 게 더 낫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이 있고, 그리고 만약에 오억이 있다 그러면 일단 갈아타는 것도 되게 뭐 좋은 방법인 것 같아.
그렇지. 음, 음. 어, 어, 갈아탄다는 건 이거, 이걸 처분하고 이제, 음,
처분하고. 근데 지금 여기가 뭐 갈아타는 방법이 어 약간 고통을 감내해야 돼.
음,
뭐 예를 들면 올림픽 선수촌으로 가는 거야.
음. 아, 고통이라는 거는 뭐 구축이니까.
올해 구축이지. 어. 근데 이게 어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여기 올파포 주민들이시니까 들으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.
어, 음.
아니 우리가 훨씬 더 신축이고 저수시장도 엄청 좋은데 내가 왜 거기 가야 돼?
<laughs> 그렇지. 어,
근데 내가 실제로 어 우리 증권사에서 고객 상담하는, 부동산 고객 상담하는 직원한테 몇 번 들은 케이스가 그 요번 엘스 팔고 잠실주공 오 단지로 많이 넘어갔어.
음, 음, 음. 어, 그 정도야?
어. 그러니까 이런 거지. 내가 십 년, 십 년 동안 잠실의 대장을 누렸단 말이야.
그거는 진짜 대단한 각오다.
십몇 년 동안. 그러고 나서 내가 한 십 년 후부터 그 다음부터 한 십오 년을 잠실의 대장을 누리는 거야.
음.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몸테크잖아.
몸테크지.
그 몸테크 요새 사람들이 잘 안 하는데.
그치. 근데 그거를 하, 하면 어떤 효과가 있냐. 예를 들어서 잠실주공 오 단지가 올라가. 그러면서 완전 신축이 됐어. 삐까번쩍 하겠지. 그럼 엘스에 사는 사람 어떤 느낌이겠어?
음.
그 미래를 위해서 희생을 하는 거야. 근데 그게 이제 뭐 그런 컨셉인 거지.
네. 어.
어.
아, 십 년은 근데 빡세다.
그래서 그런 방법이 하나 있을 것 같아.
일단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뭐, 하나 갈아타는 방법 하나.
어, 그런 게 있을 것 같고,
근처에 호재가 예상되는 구축으로 일단 가서 몸으로 때워라.
어, 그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, 어, 이게 올파포 요 가격대부터, 그러니까 한 이십오억부터는 갈아타는데 오억 가지고 안 돼.
어. 음.
왜냐면 이건 완전 신축이지.
어.
엘스 가는데 얼마 들어? 동일 오, 오억 이상 들어.
몰라, 잘.
거기 한 뭐 한 이십억 후반대잖아.
어.
그럼 내가 완전 신축인데 십, 이천팔 년, 이천구 년이거든?
음. 더, 더 끌어와야 돼. 음.
그러면 십육 년, 십칠 년 구축으로 갈아타는데 차액만 한 오, 육억이 들고, 그리고 삼십억짜리 취득세 내야 되지.
음. 아, 아유.
그 다음에 뭐 여기 양도세 그래도 좀 발생했으니까 내야 되지.
내야지.
이거 하다 보면 잠, 그런 얘기 있지.
아.
한 단계는 올라가는 게 아니다.
음.
그럼 왜냐면 실제로 드는 돈이 굉장히 큰 거야.
음.
그럼 잠실 가려고 마음 먹으면 동일 평형으로 가도 엘스로 가도 한 팔, 구억 봐야 돼.
음.
그러면 팔, 구억이나 써서 겨우 잠실 가? 그럼 그럴 바에야 그러면서 이제 강남을 봐야지.
음.
그럼 그 순간부터는 사실은 이게 십몇 억짜리 게임인 거야.
음. 음. 음.
그래서 이게 국평 기준으로 이십오억부터는 단계를 한 단계 넘어선다는 게 굉장히 큰 돈이 들어가.
음. 음. 그러네. 음.
그래서 이제 갈아타는 거는 그 정도까지 이제 뭐 이,
음. 갈아탈 때는 그나마 상급지로 간다라는 전제하에는 구축으로 조금 그 주거 환경은 좀 떨어지는 곳으로 가고 이제 몸으로 때우면서 그 나중에 미래같이 그거를 그냥 한번 아, 나는 근데 그거 못할 것 같아.
갈 수밖에 없는 거지. 근데, 근데 나라면 나도 그래서 그거를 어 이제 뭐 그렇게 아마 부동산 이 강의나 뭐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런 식으로 얘기를 자꾸 하시는데, 내 생각은 나는 여기가 여기에 큰 불만이 없으면 어 그리고 여기
나는 못. 음, 살아. 음. 하지 말아라, 재테크.
어 재테크 하기 좋은 시기가 또 오긴 올 거다. 오긴 올 건데 어 지금 오억으로 갈아타기도 사실은 좀 애매한 것 같고, 내가 볼 때.
음,
그리고 오억으로 뭘, 어, 하기에도 뭐 조금 애매한 업황인 것 같아.
음, 오억 가지고는.
근데 뭐 오히려 거꾸로 뭐 부산이나 뭐 이런 지방을 보는 건 괜찮은 방법일 수도 있을 것 같아.
아, 아, 좀, 뭐, 좀 시야를 넓혀라.
음.
근데 그거, 그, 안 그래도 이제 얘기할 건, 하고 싶었는데, 서울 말고 지방은 야, 쳐다도 보지 마. 지금 다 죽어. 아, 세종 빼고. 그런 거 아니야? 부산 지금 난리 난 거 아니야?
근데 그게 뭐 그렇게 생각할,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. 있는데,
음. 아니, 언론에 보면 무서워. 사람이 없고 다 떠나간다.
그치. 근데 저기 요거 분양 받을 때도 무서웠잖아.
그럼 당 그렇지.
그러니까.
응.
그러니까 어 이게 뭐 내가 볼 때는 지방도 올라온다.
올라와?
올라올 수 있다. 뭐 거기서 지방이 이제 어떤 지방이냐에 따라 다르지만, 뭐 난 광역시에 괜찮은 입지는 뭐 나쁘지 않을 거라고 봐.
음. 그렇지, 그렇지. 뭐 다 되는 건 아닐 거고. 음.
세종 어때?
세종은
세종은 기대주잖아. 업계에서 많이 회자돼.
아니 해제 안 돼.
응? <laughs> 왜, 왜 안 해? 일을 안 하는 거 아니야?
아니 세종은 뭐 아니 그 거기 뭐 거기 계신 중개사분들이나 뭐 이게 하지 뭐 지금 정해진 거 아무것도 없잖아.
<laughs> 세종은 좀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어. 그래도 갈 거 아닐 것 같은데? 나 모르겠지만.
아무 계획도 안 됐잖아.
아, 아, 그래? 음.
그러니까 이게 뭐 뉴스 나올 때 이게 주택 가격이 뭐 뛸 수는 있는데, 근데 지금은 어 리스크 대비해서 지금은 들어갈 타이밍이 아닌 거지.
음.
차라리 이런 얘기 하나도 없을 때 사, 오 개월 전에 샀으면 몰라도.
아, 아, 그니까. 그러니까 이게 떠들어댈 때 같이 들어가면 바보야.
음, 그렇지.
아이씨. 그래도 지금이 <laughs> 제일 빠른 거 아닐까? <laughs> 이런 얘기 할 때가 제일 그나마 아닐까? 한 달 뒤보다는?
한 달 뒤보다는.
대선 뒤보다는.
어, 뭐, 물론 이제 뭐 대선이 뭐 끝나자마자 뭐 대, 새로운 대통령이 뭐 당장 뭐 저기 청와대 이전할 거고, 국회도 이전할 거고, 그 다음에 뭐 저기 주요 공공기관 다 갈 거고.
<laughs> 어, 그렇지. 음, 음, 음.
근데 이제 잠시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은, 이 세종시가 정말 커지고 좋으려면 그런 것들 다 이전을 해야 되잖아.
그러니까. 음.
그치? 근데 그런 거 이전을 할 때 주택 단지는 새로 안 만들까?
만들면 좋은 거 아니야?
거기 빈 땅이 그러면 그거를 분양을 받아야 돼.
그렇지.
지금 있는 구축을 살 게 아니야.
아. 아니, 근데 그거는 모르겠는 게, 구축도 덩달아 오르지 않을까?
어, 뭐 덩달아 오를 수 있겠지.
그러니까 모르겠는데, 근데, 근데 큰, 어차피 재테크 할 거면 제대로 해라. 이거 이런 거.
어, 그치.
아. 오케이. 세종, 세종 체크. 아, 돈도 없어.